안녕하세요. 저는 장진호 말고 히든싱어에서 휘성편에 출연했던 사랑의 휘성 김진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되게 저도 저번 주에 이제 휘성 팀 콘서트를 했었거든요. 이제 저희 모창 출연자들 6명, 5명에다가 이제 흑인 친구 한 명 껴서 6명이서 이제 공연을 했었는데 그때도 한 요 정도, 요거보다 조금 더 많았나? 하면 요 정도 규모의 이제 공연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또 현민이 형이랑 진호 형도 이렇게 또 공연을 하게 돼서 개인적으로 되게 게스트로 참여하게 돼서 되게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여기는 잠깐만, 왜 T 뭐예요? 그래. 원래 진호들이 이렇게 단결력이 좋아요. 그치? 네. 고맙습니다. 네, 어쨌든 저도 이제 제 이름을 건 공연이 또 하나 남아 있는데, 이제, 예, 팬, 예, 거기 이제 다다음 주에 또 공연을 하게 되니까 그때 혹시 기회 되시는 분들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마지막 곡으로 이제 휘성님 미니 앨범 신곡 하나 들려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. Night and Day 들려드릴게요.